안녕하세요, 봉자언니입니다. 오늘은 고구마 조청을 만들었어요. 정말 달콤하고 맛있네요. 고구마 조청 재료 말씀드릴게요. 고구마 5kg, 또 엿기름 종이컵으로 5컵, 그리고 찹쌀 종이컵으로 5컵 이렇게 준비하셔서 고구마를 씻으세요. 껍질째 씻으세요. 껍질에 영양이 많다고 하거든요. 예, 벗기지 말고 껍질째로 이렇게 씻어줍니다. 다 씻은 고구마를요, 이렇게 잘라서 찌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으깹니다. 근데 잘 안 으깨져요.
팔 앞에서 안 되겠어.
<laughs> 팔이 아파 안 되겠어요. 그래서 핸드믹서로 지금 으깨고 있습니다. 엿기름을 물에다 미리 풀어가지고 윗물은 따라버리고 밑에 가라앉은 전분을 지금 사용하는데요. 식혜할 때는 윗물을 쓰잖아요. 근데 이 고구마 조청은 윗물은 버리고 밑에 가라앉은 전분을 씁니다. 예, 같이 이렇게 섞어줘요. 고구마 으깨는데 이렇게 섞습니다. 그리고 꼬들밥을 해놨어요. 미리. 예, 찹쌀이에요. 찹쌀을 이렇게 꼬들밥을 쪄서 지금 같이 물에다가 이렇게 섞습니다. 고구마 으깬 것하고 또 엿기름 그 물에다가 지금 섞고 있어요. 고구마 양을 좀 많이 넣었더니 좀 진합니다. 예, 전기밥솥에다가 이제 올려놓고요. 시간은 한 8시간 두면 돼요. 보온으로 하셔가지고 8시간이면 충분히 삭고요. 뭐 더 나눠도 상관없어요. 보온으로. 예, 제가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밥알이 이렇게 아주 잘 이렇게 숙성이 됐어요. 이제 이거를 망에다가 걸를 겁니다. 고구마를 많이 넣었더니만요, 아주 걸쭉합니다. 식혜도 좀 진하게 했어요. 좀 양을 넉넉히 넣어서 좀 식혜물도 진하게 하고 고구마도 좀 양을 많이 했어요.
저는 체에다 또 이렇게 하고 있어요. 면보에 하니까 잘 안 나와가지고 양이 또 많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체에 받치니까 더 편하네요. 예, 체에다가 이렇게 걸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걱을 가지고 예, 이렇게 내리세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이렇게 면보에다가 이렇게 꾹 짭니다. 안 쳤어요. 솥에다가 안 쳤어요. 진합니다. 국물이 진해요. <laughs> 고구마 많이 넣고 했더니만 진해요. 자, 지금부터 한 8시간을 끓이겠어요. 근데 이거 뚜껑을 닫으면 안 됩니다. 예, 이대로 끓여. 고구마는 어떤 식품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한방에서는요, 고구마는 비장과 위장을 튼튼하게 하면서 피를 따뜻하게 해서 오장을 튼튼하게 한다고 합니다. 어린이에게는요, 영양 부족과 만성 소화불량에 좋은 식품으로 또 말하고 있어요. 항산화 효과가 좋아서 젊어지게 하는 또 효능도 있다고 합니다. 특히요, 껍질의 보랏빛 색소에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 또 안토시아닌 성분이 이 고구마 흰살보다 훨씬 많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젊어지려면 껍질채 고구마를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올라오는 거품은요, 다 거두세요. 그래야 나중에 조청이 되었을 때 깨끗합니다. 이렇게 다 거두세요. 이게 졸여야만 되거든요. 이게 물이 졸여야 되기 때문에 좀 이 긴 시간이 필요해요. 예, 지금 잘 이렇게 끓고 있어요. 어느 정도 이제 한참 좀 끓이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불을 좀 낮춰 주셔야 돼요. 예, 또 이렇게 거품이 옵니다. 예, 거품 뜨는 거는 이렇게 다 걷어주셔요.
아까보다 많이 줄어들었죠? 또 이 거품이 올라오는 거는 또 걷어주시고요. 이렇게 걸쭉해졌어요. 자꾸 이 걸쭉해집니다. 이거 색깔도 이렇게 많이 변했죠? 색깔도 이렇게 자꾸 변해가네요. 지금 한 4시간 조금 못 됐어요. 지금 4시간 못 됐는데 색깔이 지금 변화가고 있어요. 어우, 걸쭉해졌어요. 어우, 아주 걸쭉해졌습니다. 아, 거의 이제 갖다 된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식으면 걸쭉해져요. 거의 뭐 된 것 같아요, 이제. 거의 된 것 같아요. 고구마 조청 생각하면 어릴 때 생각이 나요. 추운 날 이렇게 조청을 끓여 놓으면 몰래 가서 떠먹던 그런 기억이 나거든요. 자, 거의 다 되어갑니다. 예, 거의 다 되어가요. 정말 인내가 필요해요. 이 고구마 조청은 인내가 필요하고 또 시간이 <laughs> 많은 사람이 할 수 있어요. 지금 이제 담아요. 이게 이제 좀 찬 데에 가면 좀 더 걸쭉해집니다. 아주 노랗게 잘 됐죠? 예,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열탕을 식힌 병에 이렇게 이제 담아서 딱 지금 2병 나왔어요. 예, 이렇게 담아서 간식으로 이렇게 먹으면 좋죠. 조청에 찍어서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고구마 조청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두 병이 나왔어요. 예, 고구마를 삶아서 으깨 가지고 또 엿기름하고 함께 해서 이렇게 완성된 제품이에요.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